유치부를 부르며 여러분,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요, 졸업 예배예요. 우리 뒤에 보면 우리 일곱 살 형님들이 있는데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드리는 마지막 예배예요. 우리 형님들이 이제 여덟 살이 돼가지고 유년부로 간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형님들을 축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일어날 준비를 해볼까요? 일어날 준비. 자, 우리 높이 점프하면서 일어나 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점프! 우리 반갑게 인사해보아요. 안녕, 안녕. 자, 우리 옆에 친구의 손을 잡아볼까요? 다시 한번. 안녕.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의 손을 잡고. 자, 우리 이번에는 우리 뒤에 있는 형님들을 바라보면서 인사해볼까요? 우리 일곱 살 형님들을 바라보면서 안녕. 형님들 안녕. 우리 사랑하는 친구의 손을 잡아볼까요? 우리 마지막으로 안녕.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여러분, 여러분, 예배드릴 준비가 됐나요? 예수, 우리 예수님께 달려갈 준비가 됐어요? 네! 좋아요. 그럼 우리 이 마음 가지고 우리 함께 찬양해 보아요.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 우리 죄에서 멀리 멀리 우리 예수님께 달려가 볼까요? 자, 우리 자기 자리로 돌아갈까요? 자, 우리 몸을 안 보이게 날마다 달려갈래요. 우리 죄에서부터 우리 친구들 다치지 않게 나올게요. 다치지 않게 살살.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죄에서 멀리 멀리 예수님께 달려가 볼까요? 작은 내 손 잡아주 우리의 작은 몸을 안 보이게 숨겨볼까요? 안 보여요. 날마다 예수님의 손잡고 달려갈래요. 마지막으로 죄에서 멀리 멀리 예수님께 달려갈래요. 항상 예수님께 달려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이 세상에 누구죠? 우리 먼저 옆에 친구! 나, 나, 나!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은 바로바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에요. 소금 같은 사람, 옆에 친구와 짠! 등불 같은 사람, 옆에 친구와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에요. 이 세상에 우리 이번에는 뒤에 형님들을 위해서 가르쳐 볼까요? 나, 나, 나! 고 우리 이번에도 일곱 살 형님들을 위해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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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소금 같은 사람, 등불 같은 우리 반대쪽 친구와도 짠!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나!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짠! 등불 같은 사람, 반대쪽 친구와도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우리 일곱 살 친구들, 모든 유치부 친구들이에요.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해 볼까요?
왕이 들어오신다. 우리 옆에 친구와 짝! 자, 함께 기뻐해. 마음 다 우리 옆에 친구의 손을 잡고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빰빠바빠바빠바. 나팔을 만들어 볼까요? 자, 이번에는 기타.
딩가 딩가 딩가
기타 쓰고 신나게. 예!
노래하며 춤추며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우리 마음 다해 친구의 손을 잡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친구와 함께 찬양할 때 제일 기뻐요. 우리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찬양해 볼까요? 왕이 들어오신다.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이번엔 옆에 친구의 손을 잡고 우리와 하나님을 찬양해. 빰빠바빠바바바.
크게 불어서
이번에는 기타.
딩가 딩가 딩가
기타 쓰고 우리 큰 목소리로 노래하며 춤추며 함께 찬양해.
함께 기뻐해.
마음 다해 온몸으로 하나님.
우리
우리 한 번 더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왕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은 그 어느 것도 두렵지가 않아요. 그죠? 맞나요? 네, 우리 함께 찬양으로 고백해보아요. 누가 누가 무서운 곰을 만드나 보겠어. 엉사자. 으르렁 곰. 무섭지 않. 씩씩하게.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우리 친구들은 세상에 두려운 게 있나요? 없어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엉사자?
엉사자
으르렁 곰! 무섭지 않아. 야!
힘센 골리앗도
내 앞에 어려움도 무섭지 않아. 야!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크고 강하신 하나님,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
하나님만 생각해.
하나님만 생각해.
크고 강하신 하나님,
크고 강하신 하나님,
내 마음에 계시니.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나라에 꿈꾸는 아이들이 될 거예요. 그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인지 함께 찬양해 보아요.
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꿈꾸는 아이
자라게 하시니
자라게 하시니 꿈을 펼치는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주님과 함께
살아가리라. 우리 이번 두 번째 때는요, 큰 목소리로 함께 찬양해봐요. 꿈꾸는 아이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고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꿈꾸는
자라게 하시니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 주의 나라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멋지게 멋지게 살아가리라. 주의 나라 위하여,
위하여
주의 백성 위하여
백성 위하여 멋지게 멋지게 주님과 함께.
멋지게 멋지게 살아가리라. 우리 자리에 앉아볼까요? 자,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바른 자세로 앉아서 찬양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저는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 손 들어볼까요? 우리 이 친구들은 이번에 큰 목소리로 찬양해봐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자입니다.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영혼 거룩한 은혜를
내 마음 완전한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